기마 잠기고요. 합병하고 상가고요. 왕을 옆으로 하고요. 포 넘고 포 넘고요. 차길 좀 열고요. 차가 와서 달라고 할 수 있죠. 안 왔네요. 일단 4 한번 올려주고요. 포 넘고요. 막아올 건가 봐요. 근데 막아오면은 포 있으니까 잡으면 잡죠. 근데 차까지 오면요. 아, 공격하고 왔네요. 대하자고 하고요. 차가 이렇게 옵니까? 대하고요. 여기 못 잡아요. 산길입니다. 차가 이렇게 옵니까? 들어오자고. 붙이면 잡는다, 잡는다, 끼운다. 그죠? 진짜 왔네요. 진짜 왔고. 붙이면 이거 잡을 것 같죠?
피해서 마달라고 가고요. 마가 이쪽으로 가서요. 여기 그냥 잡고 들어오겠다 할 수 있어요. 그런 수도 되는데, 마가 여기 온다. 올라가면 대를 하고. 차가 한번 갈게요. 여기 잡았어야 되나요? 잡았어야 된다. 잡고요. 삼가고요. 잡으면 잡고요. 잡고 포로 지키고. 이러면은 상두 개랑 마랑 이거 바꿨으니까 제가 1.2이익이죠. 중포 오겠다고 하면은 면포가 잡히죠. 중포하지 마라 이거고요. 그죠? 포가 가고요. 들어가겠다고 하고요. 붙이나요? 막아서 여기 들어가면 외통수죠. 외통 보겠다고 하고 차가 잡혀요. 이거 사 올리면요 차 잡힙니다. 왕이 다시 들어가야 돼요. 그죠?
일단은 졸 달라 하고요. 차 걸렸죠. 그러면 차를 잡고 일단 차를 살려면요, 뭐 이런 식으로 와야 되는데 여기 포장이 있잖아요. 포장에 뭐 다시 들어가면요, 이렇게 오죠. 뭐 금방 안 와도 되겠네요. 한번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오면 되고, 이렇게 되면은 제가 굉장히 좋습니다. 막 가서 또 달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살을 이렇게 붙여가지고요, 좀 어렵죠. 수비를 하려면 다시 이렇게 와야 되고, 근데 사 이렇게 하면은 또 마 잡히죠. 장군 부르고, 여기 외통수니까 뭐 내리면은 마 가서 달라 그러고 아마 이렇게 피하겠죠. 또 이렇게 가고, 포 달라고 할 때 올려야 되는데 장군 부를 수 있고요. 못 내리죠. 내리면 외통수니까 이렇게 할 때 사 못 잡나요? 사는 못 잡을 것 같네요. 그래도 뭐 마포대 하면은 제가 좋은 상황이긴 하니까 뭐 이렇게 진행했을 것 같습니다. 기마장기였고요. 처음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지키고요. 넘어가고 사 한번 올려주고요. 보통은 그냥 오는데요. 상이 여기 잡은 거 있고요. 이쪽 와가지고 맞았겠다는 거. 근데 보통은 이쪽을 많이 오죠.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상이 많이 옵니다. 근데 여기 공격하는 거는 좀 몇 번 못 본 것 같고요. 대하자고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같이 가면요, 하나 더 잡습니다. 꼭 이렇게요.
뭐 잡고 이렇게 공격 가겠다 이런 거 있는데 개를 했고요. 상이 달라 그랬는데 여기서 바로 잡았어야 되나요? 근데 일단 차가 올라간 게요. 상 여기 가려고요. 눌러가지고 그냥 잡고요. 그러니까 저는 상 두 개니까 3점, 3점, 6점이죠. 상대방은 2점하고 5점이니까 7점이니까 제가 그래도 1점 이익이고요. 중포 와가지고 이렇게 <laughs> 넘어서 잡겠다 이거죠. 면포 달라고 하니까 못 지키니까요. 포가 다시 갔고요. 포 가고 포로 잡겠다 이거죠. 옆으로 했고요. 여기 이제 들어가면 외통수니까요. 옆으로 했고, 만약에 여기서요 내려가면 외통이라고 살을 올리면요, 포장 고르면은 차 잡힙니다. 그것 때문에 다시 들어갔죠. 살을 안 올리고요. 그러니까 이 포가 움직이면은 차가 잡힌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지만요, 다시 왔을 때 포가 와서 달라고 하니까 잠깐 까먹은 거죠. 그래서 차가 잡히면서 차가 피했어도요, 이게 손실이 크게 납니다. 장군에 뭐 들어와도 제가 와가지고 여기서 그냥 포로 마 잡고 마무리해도 돼요. 저 포 하나 있기 때문에 수비 충분히 가능하죠. 예를 들어 뭐 이런 거 해도요, 그냥 잡아버리고요. 이렇게 하고 뭐 포가 뭐 다시 와서 이제 중포 와서 여기 포장 부르겠다 해도 이렇게 가면 되고요. 그죠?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두 개 뚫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기물 형태 가지고는요. 이렇게 오고요. 여기서 여기 하나만 더 올리면요, 세 개잖아요. 뚫을 수가 없어요. 졸들이 밀고 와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저도 공격할 수 있죠. 마 하나 움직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장기가 차가 잡히면서 끝이 납니다.